쉽고 간단하게 배우는 모바일 정보 지식, 안녕하십니까, 대승입니다. 첫 번째로 전달해드릴 소식은 갤럭시 Z Fold 3와 갤럭시 Z Flip 3가 국내 3사 통신사인 SK텔레콤, KT, LG U+에 출하가 됐다는 소식인데요. 기기와 네트워크가 완전히 호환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삼성전자는 항상 통신사별로 독점적인 색상을 출시하였는데요. 이번에 출시가 되는 폴더블폰은 독점적인 색상을 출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. 또한 두 폴더블폰 모두 출시 가격이 20%까지 인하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. 갤럭시 Z Fold 3의 출시 가격은 190만원, 갤럭시 Z Flip 3의 출시 가격은 130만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삼성전자가 이번 주 초부터 갤럭시 Z Fold 3에 이어 갤럭시 Z Flip 3의 대량 생산을 시작했고, 생산량은 하루에 5만 대에서 7만 대 수준이라고 전했습니다. 올해 목표로 한 폴더블폰 출하량은 갤럭시 Z Fold 3 300만 대, 갤럭시 Z Flip 3 400만 대로 총 600만 대에서 700만 대로 알려졌습니다. 두 번째 소식은 갤럭시 S21 FE 출시가 4분기로 연기가 됐다는 소식인데요. 연기가 된 이유는 퀄컴 스냅드래곤 888 칩셋의 수급 문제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. 갤럭시 Z Fold 3와 갤럭시 Z Flip 3에도 같은 칩셋이 들어가는데 3개 제품에 다 넣기엔 물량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. 공급 개선 노력에도 불구하고 빠른 시간 내에 상황이 개선될 것 같진 않은데요. 내년 1분기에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2에 대한 기대가 쌓이고 관심이 쏠리게 되면 갤럭시 S21 FE에 대한 기대와 관심은 반대로 떨어질 것이기 때문에 갤럭시 S21 FE의 출시가 4분기보다 더 연기가 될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. 벤치마크 웹사이트 긱벤치에서 G990U 모델 번호로 포착이 되었는데요. 라하이나라는 코드명을 가진 스냅드래곤 888 프로세서로 구동이 되고 안드로이드 11 운영체제로 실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승!